일단 제가 이쪽으로 진입을 해 보겠습니다. 오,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많이 바뀌었을까요? 완전히 천지가 개벽했습니다. 그러니까 고견사 절인데요. 1km, 의상봉은 2.15km. 예, 저는 고견사 쪽으로 진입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굿모닝입니다. 오늘 제가 거창 우두산을 정말 오랜만에 찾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등산 코스는요, 고견사, 옛날에는 그 주차장을 고견사 주차장이라고 했습니다. 고견사 주차장에서 출발해서 의상봉, 우두산, 능선을 타고 쭉 가면 마장재라고 나와요. 마장재에서 저희들은 이제 저는 하산할 건데요. 마장재에서 하산해서 Y 출렁다리를 보고 고견사 주차장으로 다시 하산하는 코스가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 고견사 절에서 한 15분, 20분 정도 올라온 것 같습니다. 계속 의상봉을 향해서 돌 계단길을 오르고 있습니다. 제가 고견사에서 한 20분 올라왔는데요. 저런 불상도 보입니다. 고견사 절에서 올라와서 지금 능선에 도착했습니다. 고견사에서 올라왔죠. 예, 의상봉은 300m. 네, 여기 또 바로 또 여기 이정표가 또 세워놨군요. 의상봉 200m. 바로 100m 지나와서 또 이정표가 있습니다.
의상봉으로 오르겠습니다. 여러분, 의상봉 이 오르는 이 계단은요, 굉장히 가파르고 확 트여 있어서 바람이 부는 날에는, 바람이 거세게 몰아치는 날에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때는 각별히 주의하시고 오르내리시기 바랍니다. 저기가 의상봉 정상석에 있는 자리고요. 와, 장군봉 오르는 길과 저기는 가야 할 능선길입니다. 아이씨, 내려가야 되나? 야, 아따. 의상봉, 오랜만에 의상봉 봅니다. 아이고, 반갑네. 아, 수년 만에 친구 얼굴 보는 것처럼 반갑네, 의상봉. 와, 우두산 상봉을 향해서 가겠습니다. 와, 의상봉 너무 오랜만에 만나보니 너무 반갑습니다. 옛날 산 친구들하고 왔는 생각이 소록소록 나네요. 의상봉에서 내려와서 우두산 상봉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가조 일경의 의상봉이군요. 의상봉은 신라 문무왕 때 의상대사가 참선한 곳이라고 합니다.
잠시 여러분 전망대에 들려서 제가 지나온 의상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 계단이 대단하죠? 예, 저 계단이 바람이 거세게 불면은 정말 위험합니다, 여러분. 바람 부는 날은 될 수 있으면 올라가지 마십시오. 대금산. 우두산 상봉에 도착했습니다. 마장재는 2km가 남았거든요. 제가 마장재에서 하산을 해야 되잖아요. 우두산 해발 1046. 여러분 지나오다가 바위가 멋지게 생긴 바위가 하나 있습니다. 이 무슨 바위라고 해야 될까요? 우두산 상봉을 찍고 마장재로 가는 능선길을 걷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흐리고요. 바람은 한 점 없고 습도는 좀 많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두산 이 코스는요, 힘든 구간은 고견사에서 의상봉 오르는 길이 조금 경사 있어서 힘드는데 거리가 짧아요. 한 800-900m 그 정도만 힘들고 그 외에는 힘든 구간이 없습니다. 마장재로 가는 길은 능선길 편한 길이고요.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는 등산로 난이도로 치면 초중급 정도 되겠습니다. 지금 또 제가 마장재 가는 길을 걷고 있는데 여러분 아주 편한 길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와, 여기가 최고 전망대군요. 멋있다. 여러분 저기 Y자형 출렁다리 보이죠? 바로 그 아래가 주차장입니다.
와, 흔들바위 같은 바위가 하나 있군요. 우. 와, 아, 좋습니다. 마장재 능선길이고 Y자형 출렁다리, 저 위쪽은 장군봉 가는 길이고, 의상봉. 오, 여기도 바위군들이 아주 멋있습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마장재가 500m 남았군요. 지금 여기가 마장재 삼거리입니다. 저는 주차장 쪽으로 하산할 거고요. 비계산은 2.8km 직진 더 가셔야 됩니다. 저는 마장재에서 주차장으로 하산합니다. 저는 마장재로 왔고요. 지금 출렁다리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출렁다리를 건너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오, 멋있구나. 아래쪽 계곡이 일품입니다. 일품. 이야, 이 길이 주차장에서 Y자 출렁다리를 올라오는 길입니다. 여러분, 제가 힐링랜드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산행 영상 잘 보셨나요? 우두산이 너무 많이 바뀌어 있습니다. 아, 이게 좋은 결과인지 나쁜 결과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두산이 아웃백 정말 오지였거든요. 그런데 지금 너무나 많은 인파가 지금 모여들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와, 정말 천지개벽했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저는 오랜만에 즐겁게 등산 잘했습니다. 여러분. 또 다음 영상 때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다음 산행 때 봬요. 지금 비가 살살 내리고 있습니다.